이번 사편은 에스겔서 팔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내용을 다루며 에스겔 선지자가 환상 속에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벌어지는 끔찍한 우상 숭배의 현장을 목격하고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 쉐키나의 성전을 떠나시는 충격적인 장면을 묵상합니다. 랍비들은 이 비극적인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게 되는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분의 영광이 떠나는 과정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점진적이었는지를 깊이 있게 조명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대의 지혜가 살아 숨쉬는 광야의 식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샬롬. 오늘 우리는 에스겔 라바 사편으로 여정을 이어가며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비극적이고 가슴 아픈 장면 중 하나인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시는 환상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바벨론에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순간 이동하여 그 거룩한 장소 안에서 비밀리에 행해지던 온갖 끔찍한 우상 숭배의 현장을 목격하게 됩니다. 장로들은 어두운 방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여인들은 담무스를 위해 애곡하며 사람들은 성전을 등지고 태양을 경배합니다. 결국 이 모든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 쉐키나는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시작하여 예루살렘 성읍 동쪽 산에 이르기까지 열 번의 망설임 끝에 마침내 떠나십니다. 랍비들은 이 가슴 아픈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를 떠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분의 오래 참으시는 사랑에 대해 깊은 통찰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먼저 오늘 지혜의 바탕이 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성경 에스겔 팔 장 육 절과 십 장 십팔 절, 그리고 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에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무르고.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성전 뜰담에 있는 구멍을 뚫고 들어가 보라고 하십니다. 그 안에서 이스라엘의 장로 칠십 명이 각자 온갖 곤충과 가증한 짐승 그리고 우상들이 그려진 방에서 향을 피우며 은밀하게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이 땅을 버리셨다고 말하며 스스로를 속였습니다. 랍비들은 이 어두운 방이 인간의 위선적인 마음을 상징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랍비 시모온 벤 라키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척했지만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서는 자신의 욕망이라는 우상을 섬기고 있었다.
성전 북문에서는 여인들이 바벨론의 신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고 있었고, 안뜰에서는 스물다섯 명의 남자들이 성전을 등지고 동쪽을 향하여 태양에게 예배하고 있었습니다. 랍비들은 이 행위들이 단순한 우상 숭배를 넘어 하나님에 대한 공개적인 모독이라고 해석했습니다. 특히 성전을 등지는 행위는 하나님의 임재를 의도적으로 거부하고 피조물을 창조주보다 더 높이는 가장 교만한 죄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한 사람과 살육하는 무기를 든 여섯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먹그릇을 찬 사람에게 명하여 예루살렘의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하라고 하십니다. 랍비들은 이 표가 히브리어 알파벳의 마지막 글자인 타브였다고 전합니다. 탈무드 샤밧 오십오 원은 이 타브에 대한 놀라운 토론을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에는 이 표가 내가 살리라는 구원의 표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천사들은 주여, 이 의인들이 저 악인들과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악인들의 죄를 보고도 꾸짖지 않고 침묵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항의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들이 꾸짖었다 해도 저 악인들이 듣지 않았을 것을 내가 안다. 천사들이 다시 말했습니다. 주께서는 아셨을지라도 이들은 몰랐으니 마땅히 꾸짖었어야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허락하셨고 그 표는 멸망할 것이다라는 심판의 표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는 침묵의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낳는지를 보여주는 랍비들의 깊은 통찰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성소 앞에서부터, 즉 가장 거룩해야 할 장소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는 영적인 지도자들의 타락이 공동체 멸망의 가장 큰 원인이었음을 보여줍니다. 마침내 여호와의 영광, 쉐키나가 성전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 떠남은 결코 즉각적이지 않았습니다. 랍비들은 쉐키나가 마치 사랑하는 집을 떠나기 싫어하는 사람처럼 열 번에 걸쳐 망설이며 천천히 떠났다고 가르칩니다. 첫 번째로 쉐키나는 언약궤 위의 그룹에서 성전 문지방으로 이동합니다. 이는 아직 성전을 완전히 떠나지 않고 백성들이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보여줍니다. 이후 쉐키나는 성전뜰, 성읍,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읍 동쪽 산, 즉 감람산에 머무릅니다. 미드라시 에가 라바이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쉐키나는 감람산에서 삼 년 반 동안 머무르며 매일같이 선포했다. 내게로 돌아오라, 자녀들아. 그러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다. 이 묘사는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애끓는 사랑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는 인간의 완악함을 극적으로 대비시킵니다.
이 고대의 지혜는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줄까요? 첫째, 우리 마음속 성전의 모습은 어떠한지 돌아보게 합니다. 혹시 세상 사람들이 보지 않는 은밀한 곳에서 나만의 우상을 숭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보지 않으신다는 어리석은 생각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둘째, 우리는 우리 사회와 공동체의 죄악 앞에서 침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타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불의를 보고도 침묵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경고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시는 그 열 번의 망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돌이키기를 얼마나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지 그분의 무한한 사랑과 인내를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이 깊은 깨달음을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 마음의 성전을 더럽혔던 모든 은밀한 우상들을 회개합니다. 세상의 죄악 앞에서 침묵했던 저희의 비겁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돌이키기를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영광이 저희의 삶과 공동체를 떠나지 않도록 날마다 깨어 기도하며 거룩함을 힘쓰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불의 앞에서 침묵하지 않고 용기 있게 진리를 선포하는 주님의 파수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른 뼈가 살아나는 놀라운 환상을 다루는 에스겔 라바 오 편으로 여정을 이어가겠습니다. 광야의 식탁 오늘 순서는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샬롬.